밀 핵심 이야기. 늘어나는 반죽, 끊어지지 않는 힘. 밀은 맛으로 먼저 기억되는 곡물이 아닙니다. 대신 손에 잡히는 순간 늘어나는 감각으로 먼저 다가옵니다. 반죽을 들어 올리면 툭 끊어지지 않고 천천히 늘어납니다. 이 늘어남이 밀을 특별하게 만듭니다. 쌀도 곡물이고 옥수수도 곡물입니다. 하지만 빵이 되고 면이 되는 곡물은 밀뿐입니다. 그 차이를 만드는 힘, 우리는 그것을 글루텐이라 부릅니다. 글루텐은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습니다. 밀가루에 물이 닿고 사람의 손이 개입될 때 비로소 만들어집니다. 그래서 밀은 사람의 손길을 기억합니다. 조금 더 치대면 버티는 힘이 강해지고 조금 덜 다루면 부드러워집니다. 같은 밀가루라도 빵이 될지 면이 될지는 이 순간에 이미 결정됩니다. 빵이 될 때의 밀은 공기를 품습니다. 속은 비고 겉은 단단해지며 한 덩어리로 형태를 유지합니다. 면이 될 때의 밀은 늘어납니다. 얇게 뽑혀도 끊어지지 않고 삶아도 형태를 잃지 않습니다. 늘어나고 버티는 힘. 이 두 가지가 만나 밀은 전 세계 식탁의 중심이 됩니다. 하지만 우리는 이 힘을 잘 의식하지 않습니다. 너무 익숙하기 때문입니다. 빵을 먹고 면을 먹으며 당연하게 여겨왔던 감각. 그 당연함 속에 밀의 본질이 숨어 있습니다. 밀은 화려한 곡물이 아닙니다. 그러나 없어지면 식탁은 곧 불안해집니다. 늘어나고 버텨왔기 때문에 밀은 수천 년 동안 사람의 선택으로 남았습니다. 이 조용한 곡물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. 왜 밀은 맛보다 구조로 기억되는지, 어째서 전 세계가 이 곡물을 선택했는지, 그 답은 본편에서 조금 더 깊이 이어집니다. 밀 본편 늘어나고 버텨서 빵과 면이 되는 곡물. 맛있는 식재료 여행에서 계속됩니다.